여기서 싸우자고? 언제 얘기하나 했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좀 늙었지. 아직 쌩쌩하다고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근데 오늘 진짜 내가 못한 판 한 판밖에 없지 않나? 아, 근데 진짜 못한 판은 개같이 지고 잘해도 지니까 진짜 너무 억울하다. 진짜 사탄 들렸다.
언제나 계속 전진해야 하는 법.
못하는 판 이기는 게 진짜 난 너무 힘든 것 같아. 그리고 못한 판도 사실 좀 억울한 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가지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까 미드 제이스 판도 그냥
낚싯대를 두고 왔지 뭐.
내가 약간 희생해가지고 계속 다이브 받아가지고 킬 매긴 것도 많았었는데 참 아쉬워. 근데 그런 거 그냥 뭐 결과로밖에 안 보이니까
이케시아는 몰락했지만 다른 세계는 그런 일을 겪지 않을 거야.
아무 말 안 하고 그냥 하는데.
내가 지켜볼 테니.
아이고,
퍼스트 블러드.
벌써 비상 걸렸다. top도 경험치도 하나 날리네.
뭐, 세계의 종말은 알아서 멈추진 않아. 내 얼굴에 한심이 넘쳐서 가로등으로 맞고 싶은 다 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리얼 사탄 들렸다 진짜.
제대로 덤벼보라고.
<laughs> 내가 사탄이 될 것만 같아, 티몬 때문에. 못 참겠다 이제 슬슬 나도.
잘 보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참겠다 진짜 티몬.
그러니까 네 눈대는 믿고 덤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직도 나한테 무기를 팔겠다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근데 이렐이 그냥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지, 저 방패 관계 그냥 난 너무 실수라고 생각해.
어떤 검도
검 가는 게 맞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의 충직한 가로등을 이길 순 없지.
초반에도 그냥 스택 가지고 이쪽에서 할 때도.
한 번 더 장렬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때가 된 건가?
아직 잭스 너프 안 먹었습니다.
얼른 끝내자고. 삶은 달걀을 싸왔는데 슬슬 출출하기 시작했거든.
그리고 이렐이니까. 게임도 끝나있네.
하늘은 공허의 힘으로 움직이라.
진짜 사탄 들렸다.
참 다행이야.
니달리 저 안 갈 것 같은데.
지금이 딱 삶은 달걀 먹을 타이밍인데.